에, 오늘은 국토순례 중에 이 가평에 있는 어느 개울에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. 늘 국토순례 중에도 이 우리 국민들과 함께 자유우파가 왜 멸망하고 앞으로 희망이 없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우선적으로 오늘에는, 오늘은 이 자유우파가 정당의 제도로서 미국식을 따르고 있습니다. 늘 영입을 우선으로 하는 그런 정당 제도를 가지고 있고, 어, 민주당은 조금은 그 유럽식의 제도를 모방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은 자체 교육을 하고, 어, 국민의힘은 영입을 많이 하고, 이제껏 모든 대통령 후보가 영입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인재 영입이란 이름으로 선거 때만 되면은 많은 그 인재들을 영입을 합니다. 가-, 어, 육성을 하지 않고. 그런데 대통령 후보라든가 정치 지도자를, 어, 머리 부분은 영입을 해도 문제가 없었습니다, 그동안에. 그런데 그러면은 당원은 어떻게 하느냐? 이 문제가 요즘 대두되고 있는 겁니다. 칠십 년대 이후 공화당에서 육성했던 지역의 당원들이 에, 지금 현재로 다 노쇠하고 돌아가시거나 활동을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런 입장에 있어서 볼 때 지금 현재 자유우파들은 손발에 에, 충원을 하지 못하고 있어요. 손발에 충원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, 에, 그 문제로 인해서 지금 국민의힘의 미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가 한번 둘러보자 이겁니다. 칠십 년대만 해도 그 시골의 농촌이라든가 지역 주민들에게 사에이치 클럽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사에이치 운동, 아주 그 자유우파적인 농촌 계몽 운동을 지역 곳곳에서 했습니다.
그리고 그것이 새마을운동이 생기면서 새마을운동으로 흡수되면서 자유우파들이 완전히 지방조직을 잃어버렸어요. 그리고 당원 문제만 해도 그래요. 예전에는 돈 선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야당은 바람이고 그 공화당은 조직이다 그래서 조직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, 선거 때만 되면은 그 조직원들이 어 돈을 물쓰듯이 하고 돈을 좀 벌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런데 문제는 자유우파에서 그렇게 길을 들여놓고 모른 척하게 됐다 이겁니다. 얼마 전에 선거가 끝난 뒤 김흥국이가, 가수 김흥국 씨가 아, 한동훈 어, 비상대책위원장이 수고했다, 전화도 하나 없고 막걸리라도 한 잔 같이 하고 싶은데 그런 전화가 없다는 소리를 듣고 어, 굉장히 어, 동의를 했습니다. 이 국민의힘의 전체적인 구성은 고시패스라든가 고급 관료들 자기 잘난 맛으로 자기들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하면서 손발을 너무 그동안에 냉대를 해버렸어요. 그러는 와중에 좌파들이 그 잠식을 해가지고 도시에서라든가 이런 소도시에서 제이씨운동, 청년회의소 운동도 완전히 어, 그 좌파들에 넘어갔고, 시골 모임인 사에이치, 기타 등등의 여러 가지의 자유우파적인 이념을 가지고 활동을 했던 사람들, 조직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지금은 자유우파 조직이 없어요. 그리고 당원마저 공중전화라는 식으로 돈 들어간 만큼만 움직이게 자기들이 교육을 시켜놓고 모른 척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사에이치 운동이라든가 그 자체의 이념이 자유우파적이에요. 그런 거를 시대 상황에 맞게, 그 시대 요구에 맞게 그 이념도 고치고 활동 상황도 고치면서 발전시킨다든가 새로 부흥을 해서 지금 시골의 그 인구 문제라든가 그 청년들이 없는 문제에 대해서 사에이치를 부활함으로써 국가 정책에도 좋고, 또 사에이치라는 거는 본래 자유우파적인 개념이니까 자유우파 정당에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
그리고 제이씨운동이라든가 기타 등등의 그동안에 활동했던 자유우파 정당을 발굴해서 머리만 충원함으로써 어, 그 정당이 발전할 수 있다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어, 걷어치우고 손발을 충원해야 됩니다. 제가 그동안에 생각을 해보니까 자유우파의 손발 조직이 지금 현재 전무하다. 당원도 없어요. 그렇다고 우리 그 정당사가 몇천 년 되고 우리가 사회주의 이념, 자유민주주의 이념이 오래되어 가지고 국민들이 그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소양도 가지지 못했습니다. 그러니 어쨌거나 아직 지금 현재 자유우파는 과도기적이니까 손발을 충원하는 문제, 즉 당원을 일정한 자유우파의 교육을 시키면서 당원을 충원하고 사회 전반에 사에이치와 같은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가진 여러 자생단체들을 복원시키고 또 그 시대 상황에 맞게 그, 그분들에게 임무를 부여함으로써 자유민주주의 정당을 더욱 살찌우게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지금 현재 국민의힘, 물론 국민의힘의 전신들까지 합쳐서 철저히 지도부는 반성하고 자유우파의 당원 그리고 선발 조직을 충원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